9월 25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질그릇처럼 연약하지만 그 안에 복음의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굳게 세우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도신경 신앙고백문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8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기쁨을 고백하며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는 믿음을 찬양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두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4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질그릇처럼 연약하지만 그 안에 복음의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고린도 후서 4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졌습니다. 연약한 우리 안에 주님께서 복음의 보배를 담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이 시간 마음에 새기며 잠시 조용히 말씀 앞에 머무는 묵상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스스로 연약하고 또 보잘것없다라는 그런 존재로 느낄 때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을 질그릇에 비유를 했습니다. 질그릇은 흔히 쓰이기는 하지만 쉽게 깨어지는 연약한 그릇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가입니다. 바울은 우리 안에 담긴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보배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연약함은 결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도리어 우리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은 고난과 연약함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살아가는 비밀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부터 6절 말씀에서 바울은 복음을 맡은 사역자의 사명을 말씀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숨기거나 왜곡하지 않고 진리의 말씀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세상의 신이 그들의 마음을 가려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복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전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전했습니다. 우리가 질그릇처럼 연약한 이유는 우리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우리의 능력을 나타내기보다 주님을 높이는 통로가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직 주님만을 높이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7절에서부터 12절 말씀에서 바울은 우리를 이렇게 질그릇에 비유합니다. 질그릇은 쉽게 깨어지고 값어치 없는 그런 그릇이지만 그 안에 담긴 보배 때문에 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능력은 하나님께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않고 또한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몸에는 항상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지만 그 안에서 예수의 생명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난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기 때문이며 고난을 통해 복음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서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의 그러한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생명이 전해짐을 믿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13절에서부터 18절 말씀에서 바울은 믿음으로 고난을 해석합니다. 바울은 믿음으로 말하였으므로 우리가 또한 믿고 그러므로 말한다라고 고백합니다. 믿음은 고난 중에도 우리를 낙심하지 않게 합니다. 겉사람은 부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고 잠시 받는 환난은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잠시 받는 환난은 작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영광을 지극히 크다라고, 그것을 이루어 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보이는 것을 바라보지 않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현실은 연약하고 힘들지만 영원한 영광이 우리 앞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시선을 영원에 두고 오늘의 고난을 믿음으로 해석할 때에 우리는 담대히 주님을 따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러한 담대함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질그릇처럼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귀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고난은 낙심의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겉사람은 날마다 약해지지만 속사람은 성령 안에서 늘 새로워지며 강건해집니다. 잠시의 고난은 영원한 영광을 또한 준비하는 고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낙심하지 말고 우리 안에 계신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의 모든 삶이 질그릇에 담긴 보배로서 인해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가 질그릇처럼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임을 다시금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 복음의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시고 고난 중에도 낙심하지 않게 붙들어 주옵소서. 겉사람은 부패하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눈에 보이는 것에 매이지 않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걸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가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동성교회에 복을 주시고 동성교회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동성교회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동성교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바라게카 아도나이 베이시메레카 야에르 아도나이 파나브 엘레카 비운네카 이샤 아도나이 파나브 엘레카 베아셈 레카 샬롬. 이제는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복음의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연약한 우리를 극진히 붙드시며 잠시의 고난을 통해 영원한 영광을 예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겉사람은 부패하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게 하시며 우리의 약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드러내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낙심하지 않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생업 위에 사랑하는 동성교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